이거 샀어요. 너무 정신이 없네요.
맞아요.
저 힘들어요.
저희는 다 사고 이제 집에 갑니다.
맞아요. 갈 거예요, 빨리.
이따 살게요. 이거. 이게 뭐죠?
이거요?
이건 제 겁니다.
이거 제 거예요.
네?
에?
제 건데요?
제 거예요.
귀엽죠?
다이어리 꾸밀 때 쓴대요.
맞아요.
제 거예요.
응? 이거는 네, 뜯어주세요.
뜯어볼까요? 바로 짜자잔.
오,
예쁘죠?
예뻐요.
이것도 뜯어드릴게요.
네.
이, 이거 아시죠? 약간 깨끗이 뜯는 거. 아, 이거 너무 더러워.
아, 이거 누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이거 왜 이렇게 해놓은 거야?
아, 씨.
잘 띄웠네, 그래도. 안, 아니네. <laughs>
<laughs> 오늘 저희가 만들 거는 레몬청이랑 초콜릿이에요.
레몬청. 맞아요. 근데 그 코코아 파우더가 없어서 대충 만드는 초콜릿이에요.
어. 그러면은 준비를 먼저 하고 레몬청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어, 무거워. <laughs> 이거를 병을 삶아야 돼요. 여러분, 아, 소독이죠, 소독.
그쵸?
그치.
깨지진 않겠지?
그러니까 약간 이게 바닥이 너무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응.
그러면 거의 그냥 불 지피는 거랑 뭐가 달라? 그렇네. 조금밖에 없네. 진짜 조금 했어. 거리.
이것만 넣으면 돼.
이거는 어.
내가 물 넘칠 것 같은데? 아, 넘쳐, 넘쳐. 잠깐만. 아, 잠깐만요.
여기다 그냥, 아.
아.
거기다 하면 되잖아.
어, 그러네.
거짓말이에요.
아휴.
이렇게 소독을 먼저 해줍니다. 레몬을 씻어야 하는데요. 아니, 아니, 아니요.
어, 아닌데?
일단 물을 담습니다.
그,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어, 뜨겁네요. 너무 뜨거워요.
미지근한 물이래요.
어. 어, 너무 뜨거운데? 이렇게 물을 담고 이 베이킹 파우더를
어, 상관없잖아요?
이 정도면 되겠죠? 풀어줘야겠죠, 이거를? 이렇게 풀어줍니다.
저 스티커 안 띄워도 돼요?
모르겠는데요?
띄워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 띠일게요.
띠띠띠. <laughs>
다시.
딱 되네.
어, 우와. 이렇게 이십 분 동안 놔줍니다.
이미 이 이제 불려진 레몬을 씻을 거예요.
맞아요. 씻으면 되게 위험하네요. 온수로 씻으라 했는데?
그래?
뜨거운 물로. 그리고 키친타올로 닦아주래요. 키친타올이 없나요? <laughs>
레몬을 씻어줬습니다.
다 닦은 거를
귀엽죠? 귀엽죠? 행주랑 저거 싹 다 갖다 버려.
닦아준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밖에 냅두고.
레몬이랑 승미. 조심하세요. 저 가운데가 씨죠, 지금?
아닌 것 같은데요? 음, 상콤한 냄새.
음, 냄새. 삐삐뻥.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씨를 빼줘야 되거든요?
씨를 그러면 나무젓가락으로 빼볼까요?
예.
어떻게 하는 건데요? 씨가 어딨어요?
아, 이거 그냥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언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무슨 일이야, 왜?
손이 위험해. 잠깐만요. 씨를, 씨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 초점이 안 맞네요. 씨를 이렇게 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냥 그 만들어 먹지 마세요.
사드세요.
그러니까 그 뭘 그냥 만들어 먹겠다고 그냥.
근데 씨를 왜 빼야 되지?
그러니까. 근데 빼는 게 더 맛있긴 하겠지. 수박도 그 씨 빼고 간 게 더 맛있는 것처럼.
음.
이거 언니가 뺀 거 맞아? 지금 이게, 이게 다 씨인데?
아, 뭐지? 아, 나는 앞에만 뺀, 빼면 되는 줄 알았어. 뒤에 없는 줄 알았어.
되게 투명한데?
무슨 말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지저분한 것 같지?
저희가요, 지저분해요. <laughs> 이거 씨가 씨가 진- 이거 이거 봐, 다 보여. 씨가 씨가 진짜 너무 많아.
와.
여러분, 씨를 빼는 게 정말 어렵답니다. 어렵진 않은데요. 나 귀찮아요. 다, 다 사주세요.
우씨. 근데 되게 상콤한 냄새 난다.
기분 좋아.
응.
이런 다운이 없나?
있지 않아?
이런 세제면 진짜 기분 좋겠다. <gasps> 씨바. <laughs> 아니, 잠깐만. 욕한 게 아니고요. 씨가 정말 많아요.
얼마나 넣어야 될지 몰라서 일단 이거 다 넣고
우와.
여기에도 있거든요. 그냥 많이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요. 청이 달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상하지 않잖아요.
맞아요.
그만 넣어도 되나?
오. 이 정도면 레몬 나라에 눈이 온 겁니다. 근데 괜찮아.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해야 안 상해.
음.
상한다니까?
맞아, 맞아.
이렇게 하고 어차피 또 이따가 넣을 거니까.
설탕은 생각보다 많이 쓰인답니다.
섞어줘야 되거든요?
어떤 걸로요?
이거를 이렇게 섞어줘야 됩니다. 왜냐면 안에 설탕이 없을, 없거든요?
네. 네.
여러분, 사드세요, 그냥.
네?
<laughs>
사는 게 최고죠.
그럼요.
탈출해요. 아!
<laughs>
<laughs> 아, 냄새 좋다.
오, 설탕 되게 많이 넣네?
근데 또 그렇게 안 많아 보여.
응.
저 약간 그 토마토, 토마토 설탕 그 느낌 나네요.
오, 맞아.
와, 거의 이거 뭐 눈이 오는 건데요.
이렇게 좀 놔둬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냥 놔두면은 초파리가 생긴다고 하더군요.
뚜껑을 닫아놓는데도 초파리가 생기나요?
아니요, 뚜껑을 닫아놔야 된대요. 그래서.
아.
됐어요, 이제.
이렇게 안에 물이 있고요.
자, 이제 다 절여졌고 여기에 담기만 하면 됩니다.
맞아요. 여기다가 이제 각자. 아.
어, 뭘 수지가... 자, 넣어볼게요.
어, 이렇게 흘리는 거 정말 싫은데.
<laughs> 잠깐만요.
맛있는 냄, 맛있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우와. 왜?
그냥 이렇게만 할까?
그래? 근데 설탕 되게 많이 들어간다. 어?
그니까. 응? 다 밑에 내려.
됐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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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
짠!
레몬청 완성.
완성! 설거지를 하는 민정. 자, 일단. 자, 일단. 초콜릿 두 개랑 다크 초콜릿.
이건 아몬드, 아몬드예요.
오늘 만들 초콜릿은
아몬드 초콜릿이에요.
초콜릿이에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 동영상 한 번만 보려고요. <laughs> 잠깐만, 저거 찍는 거예요?
네.
왜요?
아니에요.
Life is just a bowl of cherries. Sometimes it is sweet and filled with worries.
요거.
아, 괜찮아. 이 정도 안 넣어도 돼.
자, 그럼 해보세요.
저는 응용 편이기 때문에. 아, 근데 얼마나인지 모르겠는데, 양을. 설탕을, 네, 설탕이거든요? 설탕을 넣고.
계량은
아, 그 계량 그걸 몰라서
그냥 합시다.
그냥 하죠. 그리고 물을 한 세 숟가락이면 되겠지?
음.
언니 나 믿어?
어. 믿지.
아이고.
<laughs> 이게 한 숟가락 넣은 거야. 어.
조금만 더 넣자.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이 넣었다. 잠깐만요. 얘, 얘 버려야 돼.
그만해, 그렇죠.
얘 <laughs>
뭐 하세요?
아몬드를 여기다 부을 거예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음, 냄새 너무 좋다. 하나 먹고 싶다. 다 부어요?
응, 응.
다 부어?
오!
오.
과연 잘 될 것인가?
저는 저를 믿어요.
응?
저 설탕가루 어떻게 된 거지? 저 오돌토돌한 어떻게 설탕 어떻게 한 거지?
이거 그냥 계속 볶으면 되던데? 그런가요?
뭔가 이 아몬드가 이제 설탕이 굳으면서 딱딱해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음, 약간 탕후루처럼?
예, 예, 예.
음. <laughs> 저기요, 왜 피하세요?
미안해.
아니, 카메라가 얼굴 쪽으로 오길래 깜짝 놀랐어.
<laughs>
<laughs> 그 오돌토돌한 그게 안 생기는데.
그니까 뭔가 잘못됐어.
생겼어.
진짜?
약간 굳어야 될 것 같은데. 굳어야 할 것 같은데?
오, 그렇네. 조금 식어야 될 것 같아.
약간. 오, 바삭바삭해. 아, 이거 하얀색 생겼네.
아, 진짜? 어, 그렇네.
생기네.
넓게 펴주세요.
네.
초콜릿을 녹여줄 거예요.
중탕이죠, 저게. 잠깐만요.
보세요. 봐봐요. 녹기 시작했어요.
되게 빨리 녹네요.
그쵸?
봐봐요.
응?
우와, 약간 찰리와 초콜릿 공장.
오, 다 녹았나요? 어, 맛있겠다.
맛있겠죠?
응.
이걸 여기다 붓는 거죠?
응. 응. 버무려줍니다. 그냥 버무려주세요.
버무려요? 어, 소리, 소리, 소리. 어, 소리 들리세요?
뭐 알아서 되겠죠 뭐.
그럼요. 원래 저희가 코코아 파우더를 커, 코코아 파우더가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요.
아, 맞아. 코코아 파우더가 있었어야 되는데.
코코아 파우더를 못 샀습니다. 아몬드 초콜릿 맛있잖아.
그냥 다 부어버릴까 여기다가?
아, 그래, 그냥 부어버리자.
아이씨.
이걸로 싹싹 긁어 그냥 얘로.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하고
그냥 저렇게 해서 브라우니나 <laughs> 만들자.
이렇게 해줍니다.
아, 좋아요. 이거 케이크인가요?
아니요? 강정이에요.
아우, 너무 좋은데요? 아, 근데 이렇게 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부셔 먹으면 되잖아.
음. 어, 맞아. 굳으면 부시면 된답니다.
크런키 초콜릿이네.
그러니까. 됐어. 이거를 이제 굳혀줍니다.
이렇게 냉장고에 몇 분 냅뒀더니 얼었어요, 여러분. 약간 되게 진짜 깔끔하게 이게 종이 호일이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띄어지거든요.
어, 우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띄면 됩니다.
오.
어, 근데 조금 안 익었네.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 너무 이쁜데?
예쁘다.
이거는 그 저희가 원래 하나씩 하려고 했지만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어, 근데 되게 하트야!
오!
하트예요, 여러분.
우와! 오.
아, 모양이 너무 안 이쁜데?
괜찮아요.
아, 녹을 것 같아. 아, 이게 아몬드가 있는 부분은 되게 딱딱한데 그냥 초콜릿 있는 부분은 되게 잘 쪼개지네요.
음. 알지?
몇 개씩 담지?
네 개. 짜잔.
헐, 너무 귀여워. 귀엽죠?
귀엽죠?
이거 보세요.
됐다.
음, 귀엽네요.
귀여워.
귀엽네요.
완성. 어, 귀여워.
짜잔. 되게 귀여운데?
그니까.
어, 귀여워. 그러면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